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안성시 금강면에 있는 금광호수 달빛축제 그리고 하늘전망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이 모습은 금광호수 달빛축제가 열리는 수석정 공원입니다. 넓게 공원을 조성을 해 놓았고요. 또 그 공원 밭에는 이렇게 예쁜 유채꽃을 심어 놨는데 행사가 있는 오월 십칠일 토요일에는 유채꽃이 만개하지 않은 상태라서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가운데에 약간 높은 언덕을 만들어 놓고 그 언덕을 중심으로 해서 사방으로 행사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농산물 판매장, 그리고 푸드트럭, 공예품, 메인 무대장 이런 것들이 설치되고 준비되고 있는 제십 회 안성시 금광호수 달빛축제 행사장입니다. 가운데 봉우리에 올라가서 한 바퀴 쭉 둘러본 모습이고요. 또 그 가운데에는 이렇게 큰 나무 하나가 심어져 있고 그 아래에 쉼터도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행사 시간 전이라서 행사 준비로 분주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수석정 공원 밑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유채 꽃밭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직 유채가 백 퍼센트 개화한 상태는 아닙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아마 수석정에 오시면 아마 그때는 유채꽃이 만개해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새롭게 안성시에서 많이 투자한 안성 금광호수 수석정 공원입니다. 시간이 되면 한번 방문을 해줘도 좋은 장소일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축제는 벌써 십 회라고 합니다. 금광호수에 떠있는 달빛이 아름답다고 해서 금광호수 달빛축제라는 이름으로 십 년째 이어오고 있는 행사입니다. 그리고 수석정 바로 앞에 있는 데크가 있고요. 이 데크도 옛날에는 없었는데 최근에 새로 조성을 한 모습입니다. 수석정 앞 데크에서 본 금광호수 모습이고요. 금강호수는 여러가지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박두진둘레길, 그리고 경기 둘레길이 지나가는 구간이고요.
금광호수 주변에는 하늘전망대, 청록들, 그리고 수변 데크길 이런 것들이 있어서 산책이나 데이트 코스로 좋은 금광호수입니다. 이제 수석정 공원을 지나와서 금광호수 데크길로 한번 걸어봅니다. 걷기 좋은 데크길이 잘 조성되어 있고요. 호수 바로 옆으로 지나가는 길이라서 호수를 조망하면서 걷기에 좋은 길입니다. 수석정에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오면 이제 매운탕집 강 건너 빼리라는 매운탕집이 가운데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매운탕도 안성의 별미로 맛집으로 소문난 곳입니다. 강 건너 페리 근처에서 본 금광호수 모습이고요. 보이는 데크길은 지나온 길입니다. 여기서 이제 산으로 약간 오르막길을 올라가 봅니다. 그렇게 올라가면 청록들에서 오는 길과 만나게 되고요. 거기서 좀 더 가면 이렇게 멋진 구조물이 우뚝 솟아있는 금광호수 하늘전망대에 이르게 됩니다. 이 하늘전망대는 저도 소개를 했고 몇 번 와본 경험이 있어서 오늘은 그렇게 특별한 느낌은 없고요. 철제로 된 큰 구조물인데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나사선처럼 빙빙 돌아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하늘전망대 운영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이제 하늘전망대 쪽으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 올라가면서 본 청록들에서 오는 데크길이고요. 이렇게 빙빙 돌아서 올라서면 이제 하늘전망대 정상에 이르게 됩니다. 거기서 보는 조망입니다. 삼면으로 펼쳐지는 금강호수의 물길이 보이고요. 가운데에는 남사당패의 상투 모양을 한 이런 조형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칠장산, 칠현산, 금북정맥 방향이고요. 여기는 안성시내 방향, 그리고 약간 왼쪽으로 돌리면 서원산 쪽의 방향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멋진 금광호수 하늘전망대에 한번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